안녕하세요. 투자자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생애주기 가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생애주기 가설은 이탈리아의 프랑코 모딜리아니가 주창하였습니다. 이 그래프는 제가 중학교 기술, 가정 시간에 배웠던 그래프입니다. 요즘도 기술, 가정 과목이 그대로 있는지 모르겠네요. 해당 이론에 따르면 생애 초기에는 지출이 소득보다 많다가 중년에는 소득이 지출을 넘어서고 노년기가 되면 다시 지출보다 소득이 작아집니다. 평생 벌어들이는 소득을 인생에 걸쳐 골고루 나눠 소비한다는 은퇴 설계의 기본 이론으로 1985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가설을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통계청에서 2020년의 생애주기 수지 통계를 내놓았습니다. 공적이전, 가구 내와 가구 간 사적이전 등을 평가할 수 있어 재정부담이 세대 간에 어떻게 재분배되는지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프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은 16세 때 3,370만 원으로 최대 적자를 냅니다. 노동소득이 생기기 시작하는 17세부터 적자폭을 줄입니다. 한국 나이로 17세면 고등학교 1학년인데 소득이 생기네요. 제 생각에 여기서 말하는 17세는 만 나이인 것 같습니다. 유년기와 청소년기의 소비가 많은 것은 생활비에 더해 교육비 영향이 큰 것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20대에 진입하며 적자 폭을 줄이는 한국인은 27세부터 노동소득이 소비보다 많은 흑자 구간에 접어듭니다. 42세에 3,725만 원으로 노동소득의 정점을 찍습니다. 1년 뒤 흑자 폭도 1,726만 원으로 최고치로 오릅니다. 이후에는 노동소득은 줄고 병원비 지출 등은 늘면서 61세부터는 적자로 전환합니다. 요약하면 연령 증가에 따라 적자에서 흑자, 흑자에서 적자에 3단계 구조를 순차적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생애주기 흑자 진입 연령을 연도별로 보면 2010년부터 2020년까지 흑자 진입 연령은 대부분이 직장 생활을 시작하는 27에서 28세로 일정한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은퇴 등으로 적자에 재진입하는 연령은 2010년 56세에서 2020년 61세로 5세 미뤄졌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고 인구가 고령화되면서 예전보다 늦게까지 일한다는 의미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인생을 통틀어서는 적자 인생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인의 총 소비는 2020년 기준 1,081조 8천억 원, 노동소득은 984조 3천억 원이었습니다. 총소비가 총소득보다 더 많아 97조 5천억 원에 생애주기 적자가 발생합니다. 벌어들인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쓴다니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이 적자는 정부가 제공하는 복지 서비스나 가족 간 이전 소득, 자산소득 등으로 충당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노동연령층에서 순 유출된 250조 5천억 원은 유년층으로 141조 8천억 원, 노년층으로 105조 6천억 원씩 이전됩니다. 또한 정부는 세금과 사회부담금을 걷어 교육보건서비스와 아동수당, 기초연금 등을 제공합니다.
민간에서는 가족 부양 등으로 적자를 메웁니다. 생애주기 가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후 준비를 위해서 젊었을 때 열심히 저축해야겠다고 생각하셨나요? 제가 새로운 가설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가설의 이름은 투자자 생애주기 가설입니다. 먼저 워렌 버핏의 재산 증식 상황을 보죠. 90살의 워렌 버핏의 재산 중 대부분은 50살 이후에 축적된 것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시간과 복리의 마법입니다. 컴퓨터를 잘 못 다루기 때문에 그림판으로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공개합니다. 조선생의 투자자 생애주기 가설. 만약 제가 세계 최초로 제안한 것이라면 노벨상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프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사실 해석이라 할 것도 없습니다. 젊었을 때 어떻게든 시드머니를 모으고 시간만 보내면 됩니다. 자본소득이 복리로 불어나기 때문에 소비를 줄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원금만 훼손하지 않으면 됩니다. 한번 흑자 구간에 진입하면 다시는 적자 구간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자산이 증가할 뿐입니다. 제가 제시한 투자자 생애주기 가설에 따르면 은퇴한 투자자의 최대 고민은 어디로 휴가를 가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지 궁리하는 것입니다. 또 다음 식사로 무엇을 먹어야 할지 고민해야겠군요. 하루에 3끼밖에 먹지 못하니까 최대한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거든요. 자녀가 재산을 잘 유지할 수 있게 경제 공부를 시키고 자녀에게 절세를 통해 고스란히 재산을 물려줄 궁리만 하면 됩니다. 저의 투자자 생애주기 가설기 어떤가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두근하지 않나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자자 조선생이었습니다.